우, 다 보인다는 미쿠짱 마지 텐시 미쿠 미쿠 댄스. 우, 야래 야래 돈만 좀 보라는. 우, 이걸로 다만미키쿠라 사야겠다. えっとなんですかちょっとあの잼민様 누구난 です.
오타쿠.
이봐요 미친놈씨! 한마디만 하는데요. 우리 정상인이에요. 이 세계보다는 이 세계를 좋아하는 것뿐이지 당신이나 나나 똑같은 닌겐입니다. 우리 사회생활 잘하고요. 친구 많거든요. 나는 친구가 적지만.
어디 가는 거예요? 냉과 조퍼리의 행방불명 한번 보여줄까요? No 잼민, no life. 내 잼민쿤이 이렇게 싸가지 없을 리가 없잖아. 귀여워라 잼민쿤. 현실갱입니다만 문제라도 안 되겠군. 널 오타쿠로 만들어줄 테니까 널 변사체로 만들어주마. 심장박동으로 방갈 좀 해줄까요? 그래, 이렇게 맞다 보면 방패용사 성공담으로 이세카이 갈 수 있어. 시원찮은 잼민이를 위한 육성 방법 알려드립니다. 잼민이와 만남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걸까?
아, 단칸방의 심력자를 아시는구나. 이 멋진 잼민이에게 참교육을 이세카이로 가버려.